자, 16번 갈게요. 16번은요. 여기에 on 전치사 다음 any는 형용사니까 명사 자리입니다. 알죠? 네, 그래서 명사인데 이 중에 명사가 anc나 enc가 명사니까 정답 B번입니다. 네. 자, 17번 전치사 또 넣게고요. 우리 벌써 두 번째인가요? 세 번째인가요? 전치사가 나왔어요. awareness, 인식, 뭘 안다 이거지. 근데 뒤에 대해서 ecosystem, 환경 시스템. 자, 이랬을 때 그냥 해석을 해도 환경 시스템의 인식 뭐 이렇게 대충 해석해서 이제 답이 A인데 그게 사실 대충 할 게 아니라 이것도 제가 기본서 강의, 빅토익 기본서 강의에서 엄청 강조하는 바인데 of가 있으면 우리말로 쓰면 어부, 어부 <laughs> 좀 유치하지만 of가 있으면 이 뒤에 명사, 앞에 명사 있을 때 얘가 마치 뭐뭐를 하는 목적어처럼 해석이 되고요. 얘는 마치 뭐뭐한다 하는 동사 같은 해석이 됩니다. 왜 갑자기 어부를 얘기를 했냐면 마치 그런 거 같지 않아? 어부가 뭐 하는 사람이야? 고기를, 물고기를 잡는다. 다시 한번 어부가, 어부가, 어부가 물고기를 잡는다. 오케이? 한번 해볼까요? Ecosystem을, 환경 시스템 이런 거구나. 그런 것을 인식한다. 그런 게 있구나. 라고 안다. 이거죠. 목적어와 목적어와 동사의 관계처럼 해석이 될 때 전치사 of를 쓰게 돼 있습니다. 알겠죠? 네. 정답은 A번. 여기 또 어떻게 돼요? 여러분 be동사 아까 be become remain 기억해? be become remain 다음에는 형용사라 했으니까 awareness가 aware가 됩니다. Be aware. 자, 주어 나는 알고 있어. 저기까지 이 형식 끝났으니까 여기에 환경 시스템이라는 명사가 남으면 안 되니까 여기다 전치사를 넣어야겠죠? 수식어 만들기 위해서 여러 전치사 중에서 of야. 왜? 이거를 압니다니까. 목적어, 목적어. 처럼 해석이 되잖아. 이게 바로 of의 맛이에요. 여러분 아까 동사는 목적어 보고 목적어는 동사 보라 그랬잖아요. 영어의 가장 기본이 목적어에 있는 삼형식이거든요. 삼형식. 이 형식으로 변해도 목적어처럼 쓸 수가 있어. of의 효과 때문에. 예. 이 책은 들어올렸다. 대중의 인식을 들어올렸다. 다시 한번요. 책은 올렸다. 인식을 드높였다. 문장 끝내도 목적어를 또 쓸 수 있는 게 전치사 of란 말이에요. 이 of의 맛을 알면 문장이 굉장히 다양해집니다. 알겠어요? 네, 하나를 알아도 제대로 알아야 돼. 118번.
네, 요 문제 좀 많이 틀렸을까 아마. 딱 공식으로 간 사람은 아, 전치사 있고 형용사 있고 명사 있으니까 아싸 부사 답을 A로 갔겠죠. 또는 이제 눈에 녹내장 있으신 분들은 아, 요거 부사 <laughs> Y만 보고, 예, 요건 명사니까 아니고. 그 다음에 얘는 얘도 말도 안 돼. 얘는 동사니까 specialize가 동사니까 동사 또 오면 안 되죠. 그러니까 대부분 아마 A를 좀 많이 아마 거의 700점 이하는 거의 이걸 했을 거야. 요번 아직 성적 8월 27일 시험 결과 아직 안 나왔죠. 답 A로 택하신 분들은 보나마나 700 이하야. <laughs> 볼 것도 없어요. 미안합니다. 자, 요번 기회에 정확히 알아도 다음 시험에 대비합시다. 뭐냐면 명사 있고 형용사 있을 때 보통 부사긴 합니다. 맞아요. 대부분 그렇습니다. 근데 형용사가 두 번 가는 경우도 있어. 네, 확률적으로 보면 한 90대 10 정도라고 할까요? 네. 어떻게 구분하냐면요. 얘가 얘 꾸미냐, 얘가 얘 꾸미냐입니다. 형용사야 당연히 명사 꾸미고. 해볼까요? 만약에 A를 쓰면 얘를 꾸며야 돼. 개인적으로 홍보하는 선물. 근데 이게 이제 맞춤화된이라는 형용사인데 이게 답이라면 맞춤화된 선물이죠. 맞춤화된 선물. 그러니까 딱 이렇게 기성품으로 돼 있는 게 아니라 이렇게 개인의 맞춤화된 선물이란 말이야. 예. 그래서 맞춤화된, 개인화된, 네, 개별 제작된 홍보용 선물. 이렇게 됩니다. 이렇게 답이 예, personalized가 gift를 꾸미면서 promotional도 꾸미고 그게 답이 B번이에요. 이런 현상은 대부분 형용사, 형용사, 명사 이렇게 된 현상에서 어떤 경우냐면 지금까지 제가 늘 겪어보지만 아까 문법적에서 얘가 얘 꾸미고 얘가 얘 꾸미는 맞아요. 그 설명 맞는데 보다 더 어떤 좀 영어를 좀 더 공부한 사람으로서 <laughs> 얘기하자면은 이 형용사 명사가 한 덩어리일 때 그래요. 한 덩어리일 때. 그러니까 단어로는 두 단어지만 마치 한 단어인 느낌. 여기도 promotional gift가 뭐냐? 합쳐서 한꺼번에 우리 왜 저기 판촉물이라는 말 들어. 판촉물. promotional gift, 뭐 볼펜, 지우개. 예, 저도 요번에 토익 시험 보러 갔을 때 무슨 동네 학원에서 이렇게 연필, 지우개 세트 이렇게 책상에 놔뒀던데 그게 promotional gift예요. 그게 promotional gift야. 두 단어지만 한 단어 같은 느낌이 있죠. 그래서 판촉물, 개별화된, 맞춤화된 이게 한꺼번에 판촉물이란 명사를 한꺼번에 꾸민 이런 느낌입니다.
이해됐어요? 네. 그래서 정답 B번. 이 문제 좀 난이도가 있는 거예요. 네, 이번 기회에 몰랐으면 알아두시고. 자, 119번 갑니다. 119번은요. music festival이 열립니다. 토요일 날 며칠 날 열립니다. 그 다음 컴마 유명한 가수인 이 사람이 공연을 할 겁니다. 밴드와 함께. 자, 문장의 주어 동사는 두 개이기 때문에 빈칸에는 접속사가 필요하지요. 접속사가 하나밖에 없습니다. 몇 번이냐? A번이죠. As long as 뭐뭐 하는 한. 네. 조건의 부사절 접속사라서 미래 대신 현재 쓴 것까지 시제까지 보면 더 좋습니다. 전치사고요. Not도 부사, only도 부사, 부사입니다. Not only but also 세트로 가죠. 뒤에 but also가 없어. Otherwise는 부사입니다. 이것도 제가 빅토익 기본서 강의에서 otherwise, nevertheless, furthermore, <laughs> nonetheless 이렇게 가운데 the자 들어간 건 다 부사라고 강조하고 있습니다. 자, 120번 가겠습니다. 120번은요. 창고 담당 매니저가 정기적으로 모니터를 합니다. 직원들을. 삼형식 문장 끝. To make sure, 확실하게 하기 위해서. Make sure that, make sure that 반드시 뭐뭐 확실하게 뭐뭐하다. 자, that 접속사. 자, 이제 다시 주어 동사가 시작돼야 됩니다. Inventory checking, 재고 목록 검사가 조사가 주어, 그 다음에 동사. 일단 ABC 중에 동사가 아닌 A번은 탈락. 동사가 to부정사니까. 그 다음에 세 가지가 있고요. 그 다음에 그 재고 점검이라는 거는 perform, perform, perform 행하는 게 아니라 행하여 지는 거니까 수동태로 가는데 얘는 능동태지요. 탈락. 근데 얘도 be pp, 얘도 be pp 두 개가 수동태입니다. C, D죠. 이때 C번은 과거 완료고 그 다음에 D번은 현재 진행형입니다. 시제가 다르죠. 다시 한번 창고 담당 매니저가 정기적으로 확인합니다. 확실하게 재고 점검이 정확하게 행하여졌도록 하기 위해서 아니면 행하여지고 있는지를 확인하기 위해서. 자, 어떻습니까? 여기 정기적으로 검토한다도 현재고요. 지금 현재 정확하게 잘 되고 있는지를 확인하기 위해서 그렇게 직원들에게 감독 감리를 합니다. 이거죠. 자, 만약에 C번을 답으로 가려면요. 여기가 monitors가 아니라 monitored가 돼가지고 모니터 했습니다. 정기적으로 행하여 정확하게 행하여 졌는지를 다시 한번 시제 과거가 있는데 감독을 했던 것은 정기적으로 잘 되었는지를 보기 위해서 이러면은 과거 완료입니다. 과거보다 더 먼저. 그러니까 반드시 기억하세요. 과거 완료 had pp. 과거 완료가 답일 때는 문장에 과거 시제가 있어야 돼. 근데 과거 시제가 없잖아요. 이 과거 완료는 과거랑 세트입니다. 이 두 개가 여러분 과자 먹을 때는 뭐가 있어야죠? 뭐 어른이라면 커피, 애기라면 우유. 네, 세트로 있는 것처럼 과거 완료와 과거는 세트입니다.
현재와 과거 완료가 쓰이는 일은 없어. 오케이? 자, 121번 형용사입니다. 뒤에 있는 branch supervisor를 꾸며줘야죠. 네, 지점장, 지점장. 빈번한 지점장. 적절한 지점장. 그 뒤를 subsequent, 그 뒤를 어떤 행사가 있고 그 뒤를 이은 행사 이럴 때 쓰는 말이에요. 네, 되찾을 수 있는, 환수할 수 있는. 네, B번의 appropriate, 적절한. 아, 내가 예를 들어서 월급 관련 문의를 해야 돼. 회계부서에 문의를 해야겠죠. 또 뭐 저기 내가 나 요번에 왜 승진 안 됐냐, 인사과에 문의해야겠죠. 그게 바로 appropriate, 적절한 해당 branch manager입니다. Supervisor. 122번 도 preserve란 형태를 묻고 있습니다. 이런 걸 빨리빨리 맞춰야지 뭐. 이 회사가 고용한다. 가장 가장, 자 봐봐. 얘가 고용한다. 가장 발달된 뭐를, 목적어죠. 목적어. 그래서 정답은 D번인데 자, 사실 이렇게 맞추면은 조금 어설프게 맞춘 거긴 해요. 왜냐하면은 정확하게는 이 회사가 고용하는 거는 preservation을 고용하는 게 아니거든요. 뭐냐면 Preservation and Transportation Technique, 요게 목적어입니다. 테크닉이 목적어예요. 다시 한번. 근데 우리가 보통 고용하면은 직원을 고용하는 거 알죠? 요번 기회 알아서 employ는 직원뿐이 아니라 어떤 회사도 이렇게 돈을 주고 일을 맡길 때도 employ, 어떤 company 회사를 employ 한다 그러고요. 기술 같은 것도 하나 내가 이 기술이 필요해. 근데 얘가 이거 특허가 걸려 있어. 다른 회사 거야. 돈 주고 저 좀 쓸게요. 그때 employ technique이라는 표현을 씁니다. 오케이? 예. 자, 이 회사는 그러니까 뭐 돈을 냈겠지만 이용한다 정도로 기술을 이용합니다. Advanced Technique, Advanced Technology, 발달된 기술을 이용합니다. 근데 어떤 기술이냐? 보존, preservation, 뭐 음식물 보존은 보존과 운송 기술. 그러니까 이렇게 써야 돼요. 보존 기술과 운송 기술을 이용합니다. 이 회사는 가장 진보된, 최고로 지금까지 나온 중에 가장 발달된 보존 기술과 운송 기술을 이용해서 확실하게 음식이 remain 신선하게 남아있도록, 배송 중에 신선하게 남아있도록 그렇게 확실하게 합니다. 뭐 아이스박스 한다 이거죠. 이해되시죠? 자, 그래서 정확하게는 employ의 목적어는 테크닉이었고 또 다음에 어휘로 employ 나올 수 있으니까 기억합시다. 123번 어휘 문제입니다. 아, 명사가 있는데 명사를 또는 하면 복합명사죠. 그죠? 토익 시험에 자주 나오는 복합명사니까 뭐 이 정도는 알았어야 믿습니다. 예, safety requirements에서 안전에 대해서 require 꼭 필요라는 필요 조건 사항들. 뭐 safety regulations 이런 말도 있죠. 124번 자, 요 문제 좀 어려웠을 거야, 아마. Was가 be동사다 보니까 아, be동사 뒤에는 형용사지 하면서 뭐 이런 얘 아니면 얘 중에서 뒤에 목적어가 있네. 아, 목적어가 있으니까 ing 정답 D번 이렇게 <laughs> 이제 해석을 이렇게 선택을 하신 분들이 있었을 거야. 분명히 그랬을 거야. 딱 맞았죠. <laughs> 근데 이 part는 동사일 때 자동사, 헤어지다라는 자동사니까 목적어를 못 가져요. 그리고 자동사는 수동태도 안 하니까 B번 이상하지. 그래서 이런 경우는 어떻게 되는 거냐면요. 요 회사 chairman이 believe 믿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that이 생략되어 있네. 접속사 that. 그 다음에 접속사 있고 온라인 광고 캠페인이라는 것이 주어. 그 다음에 빈칸 빼고 was the reason 하나의 이유인데, 다시 한번요. 광고 캠페인이 이유다. 뭐에 대한? 회사의 최근 성공에 대한 이유이다. 라고 했어요. 오케이? 예. 자, 그래서 이 광고 그게 성공의 원인이야. 광고가 성공의 원인이야. 광고가 성공의 원인이고 원인이 성공의 광고가 성공의 원인이고 이렇게 같다 이거죠. 얘가 얘고 얘가 얘예요. 그래서 명사보어는 주어랑 일치하죠. 문장이 끝난 거예요. 주어 여기에 보어를 넣을 게 아니라 얘가 보어니까 보어를 넣으면 안 돼. 그죠? 그래서 빈칸에는 있어도 되고 없어도 되는 부사인 C번이 답인데, 예, 그것은 이렇게 되죠. Partly, 부분적으로는 이거의 원인이다. 그러니까 뭐 성공한 게 꼭 이것만이겠어? 예, 근데 부분적인 이유다 이거죠. 그래서 실제로 기출문제에서는 여기에 이거랑 거의 비슷한 표현은 partly because of라든지 부분적으로 뭐뭐 하기 때문입니다. 부분적으로는 뭐뭐 덕분입니다. due to 이런 것들, owing to, 또 주로 뭐뭐 하기 때문입니다 하면 mainly due to. 어휘처럼 외워줘도 좋습니다. 그죠? 예. 자, 실제 시험에서는 이게 전치사 명사가 보어 역할, 형용사 역할을 했던 거고요. 그걸 꾸며주는 부사였는데 이렇게 들어가는 거예요. 또 하나는 이런 경우에 선생님 거의 대충 이해는 되겠는데 주어, 동사, 보어 거기까지 이해가 되는데 부사가 명사를 어떻게 꾸밉니까? 이상하지 않습니까? 이때 부사는 얘를 꾸미는 게 아니라 원래 이런 거 있죠? 보이실라나? 문장 맨 앞에 컴마 찍고 맨 앞에 가는 부사 있죠? 문장 전체 수식 부사라 그래서 네. 이거를 요로 집어넣어도 돼. 그러니까 partly 부분적으로는 이거는 이거의 원인입니다. 이렇게 말해도 될 거를 이거는 부분적으로 이거의 원인입니다. 이렇게 말하는 거죠.
그래서 아마 이런 어휘적 표현을 알고 있는 사람은 문법적으로 크게 고민 안 하고 아, 이거 그냥 partly because of 뭐 mainly due to 뭐 이런 거 자주 쓰니까 오케이, 정답. 그죠? 언어라는 게 그래요. 어떤 이제 공부하는 입장에서는 규칙도 알고 공부도 하는 맞습니다. 그렇게 해야 돼요. 근데 더 바람직한 건 사실은 많이 듣고 많이 봐가지고 딱 보면 어, 맨날 이렇게 쓰네 라고 골라주는 거. 그게 더 원어민이 그렇게 가잖아. 네. 그러려면 어떻게 해야 돼? 영어로 된 거를 어마어마하게 많이 듣고 보고 해야죠. 하루에 한두 시간 해갖고는 소용이 없습니다. 아주 그냥 푹 빠져갖고 하루에 8시간 이상 영어에 빠져갖고 한 2년쯤 가야 돼. 2년쯤. 그래 영어에 좀 뭐 그래도 마스터한다라기보다는 좀 남들보다 좀 잘하는. 네. 2만 시간의 법칙이라고 있잖아요. 한 분야의 전문가가 되려면. 자, 125번. 뒤로 갈수록 어려워집니다. 125번도 어려운데 이 사람이 report on 뭐에 대해서 보고를 했습니다. 그 다음 빈칸에 뭐가 들어갔는데 보통 일단 A번 each 다음에는 단수 명사가 오는데요. 여기요. Safety Inspector 단수긴 단수야. 근데 여기에 a나 the 같은 게 있으면 안 돼. 그냥 each employee, each manager 이렇게 가야 돼요. 탈락! Several 다음에는 복수 명사인데 일단 단복수도 안 맞지만 얘 역시 여기에 a나 the를 안 써요. 관사를 안 써. 네, 그래서 안 돼요. Another도 마찬가지. Another 뒤에는 단수 명사인데 얘도 여기에 a나 the 같은 관사를 쓰지 않습니다. 얘, 얘, 얘 이 세 개를 한정사라고 얘기하면 한정사. 그래서 a나 the도 관사도 한정사에 속하는데 한정사는 두 번 연속 하나의 명사, 하나의 명사 앞에 한정사를 두 번 쓰잖아요. 각각 했으면 각각이고 여러 개 하면 여러 개고 또 다른 하나면 또 다른 하나지 거기다가 또 그라든지 하나의라는 a나 the를 쓰지 않는다. 이상하잖아. 한번 한정을 해서 각각이라고 한정을 했는데 또 한정하기가. 이해됐어요? 그래서 A, B, C 다 무너지면서 정답은 D번이 되는데 왜 이거냐? 이 사람이 모든 것에 대한 보고를 했습니다. 문장 끝. 그 다음에 들어가는 법칙이 명, 명, 동의 법칙입니다. 명명동. 아까 들었죠? 이 뒷부분이 여기는 V2가 없거든요. V1밖에 없거든요. 그러니까 이건 끝까지 다 가는 거야. 그래서 안전조사관이 이 뭐냐 저기 공장 투어 견학하는 동안에 논의했던 말했던 모든 것에 대해서 보고를 했습니다. 이렇게 되죠. 그래서 얘가 선행 명사가 되고 관계사가 목적격이 생략돼서 수식해주는 그런 구조입니다. 나머지가 왜 해야 되는지도 알아야 되고요. 대충 해석으로 해서 그냥 모든 거 다 보고하지 않았을까 이런 식으로 얼렁뚱땅 맞추면 다음에 틀려요.
126번. 자, 이 문제도 이제 많이 틀렸던 그런 문제인데 대부분 아마 이제 틀리신 분들은 여기는 지금 이제 기출 변형이라 subsequently 그 뒤를 이어서 뭐 이렇게 돼 있는데 실제 시험에서는 요게 나왔어요. consecutively. 나 이러다가 ETS에 잡혀가는 거 아니야? 네, consecutively 연속적으로 라는 단어가 나왔는데 요거 지난달 이 사람 회사인지 사람인지 이 사람이 rank second 하면은 2등을 기록했다. consecutively 해서 연속적으로, 아 그래 뭐 작년에도 2등, 작년에도 2등, 뭐 그 전에도 2등, 아 연속적으로 2년, 아 그래 맞는 것 같아. 요렇게 생각이 드는데 요 단어가 아니었어요. 실제 시험엔 요거였는데 굉장히 매력적이죠, 해석상. 근데 요거 어떻게 쓰냐면 사전 보면 나오는데 rank second 2등을 했다. rank second for 예를 들어서 3 years consecutively 요 말을 써야 돼. 다시 한번요. 3년 동안 연속적으로 2등을 했다. 예, 아니 뭐 for 2 years 2년 동안 연속적으로 2등을 했다. 요렇게요. 그러니까 연속적이란 말을 하려면 2년이든 3년이든 이런 말을 표현해 줘야 돼. 여기는 지난달이라고 한 번 딱 지난달 한 번. 이 last month, last year 이런 말들은 지난달에 한 번, 작년에 한 번, 한 번 한 일만 얘기하거든요. 지난달에 2등 한 게 한 번이야. last month의 특성이. 그러니까 연속적이라고 말할 수가 없는 거예요. 오케이? 어렵죠? 그래서 요번 기회 알아두시고 예, 정답은 B번이었는데 rank second overall 하면은 종합 2위를 했다라는 표현입니다. 이때 overall은 부사로 형용사도 있거든요. 근데 부사로 전체적으로 종합적으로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왜 그런 거 있죠? 이 분야, 이 분야, 이 분야 점수 합계해서 종합 2등을 했다를 영어로 rank second overall, rank second overall. 오케이? 아, 이건 좀 이게 이제 낯선 문제였어요. 낯선 문제. 근데 이런 거 틀려줘도 돼. 그래도 950 가는데 문제가 없다. 127번. 자, 여기 보시죠. 여기 malfunction, 이거 on the assembly line은 전명구니까 수식어니까 빼는데 이 오작동이란 명사가 혼자 남아있단 말이죠. 얘도 컴마 찍고 수식어를 만들어야 되니까 전치사 자리. 일단 전치사, 얘는 WH는 접속사니까 탈락, meanwhile은 부사, 전치사. 자, 전치사가 두 개. 두 개. A번은 뭐뭐를 대표해서, 뭐 우리 회사를 대표해서 감사를 드립니다. 이럴 때 쓰는 말이고요. D번은 뭐뭐의 결과로서. 그래서 조립 라인의 오작동의 결과로, 오작동이 있는 그 결과로서 얘는 뭐뭐하지 못했습니다. 그러니까 답은 D번이죠. 128번.
네, 128번은요. 여기 뭐 되게 이것도 되게 어려운 문제 같지만 사실 별거 아니고 우리는 제공합니다. 특별한 early morning, 아침 일찍 하는 요가와 스피닝, 자전거 막 타는 클래스를 제공드립니다. 누구를 위해서? 지역 비즈니스 업체들, 요 근방의 업체들에 대해서 수업을 아침 일찍 해드립니다. 그런데 이 직원들은 어떤 직원이야? 그 지역 업체들의 직원들이죠. 그래서 이 직원들은 이 업체들 소유의 직원들이기 때문에 소유격의 C번을 써가지고 whose, whose는 선행명사가 사람, 사물 다 됩니다. 그래서 그 지역의 업체들의 직원들이 have little time to exercise. 운동할 시간이 little니까 부정문 거의 없는, 예, 직원들이 운동할 시간이 거의 없어. 장사하느라고 바쁘니까. 그러다 보니까 아침 일찍 운동할 수업을 제공드립니다. 물론 공짜는 아니지. 돈 내야지. 네, 답이 C번이었던 거죠. 관계대명사, 관계대명사 소유격이에요. 얘의 뭐가, 얘의 뭐가 뭐뭐합니다. 다 접속사지요. 근데 선행명사를 가질 수 없는 what 탈락. How는 선행명사 방법이어야 되는데 얘는 방법이 아니죠. 그 다음에 얘는 ever들도 선행명사를 못 가져요. 이렇게 안 되는 이유도 알면 더 좋아요. 자, 129번. 전부 다 형용사입니다. 뒤에 얘를 꾸며요. 다시 한번 한 세 번째 나왔죠? 형용사는 지가 꾸미는 명사랑만 궁합이 맞으면 되는데 circumstance는 상황이거든요. circum, 둘러싸다, 둘러싸고 있는 주변 상황입니다. 완전한 상황, 부유한 상황, 대표하는 상황, 예견치 못한 for 앞쪽을 내다보지 못한, 예견치 못한 상황, 예상치 못한 상황. 뭐라 그래? 이 중에 예상치 못한 상황이지. 됐어요? 형용사는 명사랑만 맞으면 땡이야. 130번. 요 문제도 어려운 문제죠. 네, 문제입니다. 자, 동사입니다. 어찌됐든 동사가 전치사랑 붙어서 숙어가 된 건데 동사는 목적어, 목적어는 동사. 계속 일관적으로 똑같은 원리잖아요. 뒤에 late attendee coming straight from class. 그러니까 수업 끝나고 바로 들어오는 늦게 참석하는 사람들, 그러니까 저기 갔다가 수업 끝나고서 막 헐레벌떡 뛰어 늦게 찾아오는 그런 사람들을 뭐 하기 위해서 변경되었습니다. 다시 한번요. The start time for the seminar, 세미나에 대한 시작 시간이, 요 대학교의 세미나 시작 시간이 바뀌었습니다. 시작 시간이 뭐 10시였는데 10시 10분, 15분으로 바뀌었습니다. 뭐 하려고? 수업 막 끝나고 늦게 들어오는 사람들을 그냥 대충 봐도 그런 사람들을 허락한다. 뭐 이런 느낌. 네. 근데 정확히는 allow for는 뭐 저희 고려하다. 그러니까 그 사람들을 생각해서 그 사람, 아, 늦게 오는 사람들 있겠지라고 allow for, 예, 고려해서 예, 늦은 사람들을 고려해서 시간이 바뀌었습니다. Allow for, 용인하다, 고려하다 라는 표현입니다. 그죠? Back up은 후원하다, believe는 믿다, make into는 뭐를 뭘로 바꾸다, 목적어가 필요한데 목적어도 없고요. 자, 여기까지일걸요? 끝일걸요? 네, 이렇게 해서 우리 8월 기출 변형 후기 특강 재밌게 잘 보셨습니까? 다음 달에도 또 알찬 강의로 찾아뵙겠습니다.